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제 어, 제가 또 어제 어, 제 친척 형님이 키우시는 듀크랑 어, 수지가 얼마 정도 어, 후숙이 되었는지, 되었는지 어, 그리고 색깔 변화가 있었는지 어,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유월 십삼일입니다. 저희 집 미스트의 상태고요. 어, 참고하실 수 있도록 어, 동영상을 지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듀크와는 달리 이 미스트는 이제 <clears throat> 착색이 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여기 좀 이런 거는 좀 밑에도 되긴 됐는데 이제 좀 시작한다고 봐야겠죠? 보이시죠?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변하고 있죠? 좀 이런 거는 좀 빨리 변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지금 저희 집 미스트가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드레, 어, <clears throat> 어제 보여드린 듀크와는 달리 저희 거는 열매가 얼마 없는 것처럼 보이죠. 저도 왜 얼마 없, 내가 열매를 많이 달렸는데 왜 얼마 없게 어, 보이지? 그리고 어제 저희 친척 형님 했을 때는 듀크는 엄청 많이 달렸는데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어, 제가 생각해보니 미스트는 어, 어제 보았던 듀크와는 달리 잎이 상당히 무성하게 자란 상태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매가 실제적으로 많이 감춰져 있고 안 보이는데, 여기서 보면 거의 모르겠지만 여기 밑에도 다 지금 있거든요, 열매가. 근데 어제 보았던 듀크는 보시면 어, 새로 열매에 최대한 집중하기 때문에 신초가 거의 나오지 않은 상태라 열매 반 거의 잎 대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열매가 가리, 가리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어, 열매가 많은 것처럼 보이는데, 저희 거도 실제적으로 보면 상당히 열매가 많이 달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잎이 신초나 세력이 너무 좋아서 많이 지금 가려진 상태라 어, 그렇게 보이지 않답니다. 이제 아마 열매가 한 다음 주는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거의 <clears throat> 듀크가 오십 퍼센트인 것만큼 어, 저희 것도 그 정도의 <clears throat> 열매가 변하지 않을까 싶고요. 보시면 이제 하우스를 어, 힘들어도 하우스를 씌워 놓았기 때문에 큰 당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여기 밑부분은 익고 있는데 열매가 정말 예쁘죠. 이런 거는 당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해년마다 제가 먹고 있지만 아주 맛이 좋아요. 그리고 바닥에도 이렇게 열매들이 맺고 있습니다. 보이시면 저희 집 미스트인데 직접 이제 한 나무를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좀 바쁘겠지만 실제적으로 한 나무에서 얼마나 수확을 하는지 <clears throat> 이게 보이시면 여러분들 직접 보셔야 하는데요. 이게 얼마나 큰지 절대 작은 나무가 아니거든요. 일반 화분으로 키운 거에서는 절대 이런 크기가 나올 수가 없고요. 지금 하우스 보시면 저희 지금 거의 끝 부분까지 다 닿았어요. 보이시면 하우스 재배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하우스 높이가 어느 정도인지. 그걸 감안하면 저희 집 블루베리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거의 가운데 부분이 차서 들어갈 수가 없답니다. 보이시죠? 블루베리가 아주 맛있게 잘 익고 있고요. 이렇게요. 그래도 이렇게 나무 큰 거 같은 경우에는 어, 열매 따기가 어, 어려울 것 같아도 보시면 그래도 여기 가운데 부분이 <laughs> 다행인 게 잎이 없기 때문에 열매는 잘 보여. 수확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따면 되겠고요. 열매 상품도 보시면 아주 좋아요. 보시면 이렇게요. 어떠세요? 열매가 이렇게 잘 익고 있습니다. 당도도 잘 나오고 있고요. 이제부터는 최소한 물은 피하고, 진짜 너무 이게 <clears throat> 물이 부족하다 싶으면 조금씩만 줄 예정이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당도 관리가 핵심이기 때문에 물관리를 잘해서 수확을 좋은 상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농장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열매 더 익었을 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올 봄에 잘랐던 이 가지에서 신초도 보세요. 얼마나 세력이 좋은지. 이제 내년에 여기서 수확할 가지들인데 어마어마하죠? 이 많은 가지에서 다 수확을 해도 이 여기 몇 개에서 신초가 나온 걸만 해도 내년 수확할 가지는 충분히 확보가 되었답니다. 잘 참고하시고요.